아이고, 내 파프리카 아까워서 이거 어떡하죠? 아, 이게 제가 아이고 눈이 와가지고 지금 전체 영상을 찍었는데 파프리카만 다시 찍습니다. 이게 너무 아까워서 세상에 눈 속에서 이렇게 파프리카가 맺혀 있습니다. 오늘 새벽에, 어제 아침 새벽까지 비가 오다 갑자기 지금 어, 눈이 막 폭설처럼 쏟아지는 바람에 완전히 눈이 다 뒤덮였는데, 제가 이걸 조금 털었어요. 지금 전체 영상을 찍으면서 털었는데 그래도 파프리카만 따로 지금 찍어봅니다. 너무 아까워서. 이거, 이거 저 빨갛게 눈 속에 제가 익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세상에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알들이 맺히고 있어요. 아유, 여기 우리 우엉은 뭐 겨울도 나긴 우엉도 그렇고, 와, 이거 뭐 어쩌노 어쩌노 이게 다 파프리카인데. 자, 여기도 보시면 저 안쪽으로 파프리카들 다 보이죠? 저기 다 열매들이 저렇게 아락아락 맺혀 있는데 세상에 이거를 어찌하면 좋으냐. 어? 아이고 아까워라. 그래도 좀 수확을 해보려고 했는데 여기에도 한번 볼까요? 여기 보면 이거 얼었, 아이고 얼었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예? 저기 여기 보면 여기도 이게 보이시죠? 이게 다 파프리카 열매들이거든요. 여기, 여기 보면 보이나요? 응? 어디? 요 밑으로 보면 보이겠다. 그죠? 이렇게 보면 저쪽 안쪽으로 여기도 있고 저쪽으로도 지금 열매들이 맺히는 게 보이는데, 아이고, 아이고 아까워라. 아니, 할 수 없죠 뭐. 고생했는데. 보, 보세요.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게. 이게 파프리카 열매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게 얼면서 이렇게 맺혔는데 거기뿐이 아닙니다. 여기도 여기도 지금 여기 다 맺혀 있죠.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 파프리카 다, 다 이렇게 맺혀 있는 상태에서 지금 얼어버린 겁니다. 하루 사이에 지금 새벽에 한두 시간 사이에. 아유, 뭐, 예, 못 살겠죠. 일단 눈은 제가 털어두려고 지금 주, 준비 중이고, 여기도 보면 파프리카 이렇게 맺혀 있죠. 예, 이렇게 맺혔는데 문제는 뭐냐, 여기도 여기도 지금 파프리카가 이렇게, 음, 요렇게 여기 열매들이 다 맺혀 있는 겁니다 지금. 근데 이게 지금 눈에 다 뒤덮였어요. 아이고 시용하셔야. 여기도 <laughs> 뭐 그 덤으로 일 단계도는 아주 저기 했고, 여기 위에 파프리카 보면 이 열매들이 다 맺혀 있는 거 보이죠? 일 단계도 제가 지금 전체하고 눈을 좀 푸는데 지금 여기 저 미나리들은 완전히 푹 파묻혔고요. 아, 요거는 제가 파프리카 보여드리는가 파프리카 위주로 보여드려. 하여튼 그래도 눈 속에서 파프리카 이렇게 열매 맺혀 있는 이런, 이런 영상은 아마 어디서도 못 보실 겁니다. 실내에서 제가 키우다 보니까 이런 저긴 했는데, 자, 얼마나 할 수 없고, 이제 마지막으로 올해 마지막 이제 저기 겨울 나고 내년 봄에까지 이제 실내 베란다 텃밭은 이걸로 끝마쳐야 될 것 같으네. 오늘 첫노동계 이렇게 아주 복스럽게 오긴 왔습니다. 서설이라 그러죠. 어, 복스러운 눈이 됐으면 좋겠고, 모두 간에 두루 평안하시고 금년 한 해 잘 마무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. 자, 보이는 김에 이 어, 브로콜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, 이 브로콜리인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죠.
눈에 파묻힌 거 여기도 한번 볼까요? 이게 뭔지 압니까? <laughs> 세상에나 내상에나 이게, 이게 청경채입니다. 청경채 내가 그동안 수확을 안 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큰 청경채 지금 눈 속에 이렇게 파묻혔습니다. 뭐 여기 미나리나 여기는 뭔가요? 아, 여기는 저기네요. 파프리카하고 미나리들이 있습니다. 미나리들이 다 푹푹 다 파묻혔어요. 여기도 미나리거든요. 보이시죠? 하여튼 뭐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다 미나리. 아이고, 아이고, 여기 다 미나리인데 어쩔 수 없죠 뭐. 뭐 살지 못할 것 같은데 모르죠. 열매들은 어떻게 되는지. 미나리는 뭐 줄기로 수확해서 수분차 끓여도 될 것 같고요. 오늘 눈 녹으면 봐서 다 수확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이고 손도 시렵고 오늘 영상은 이제 베란다 텃밭은 이번 금년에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으네요. 자, 마지막으로 아이고 좀 더 크고 빨갛게 열매 맺힐 바랬는데. 자, 그럼 여러분 무타로 건강하십시오.